화장실? 겁나 어두운데? 잠깐만. 얘도 설마 막 듣고 막. 진짜 화장실이네? 응? 뭐지? 진짜 화장실에 아무것도 없어. 뭐야? 나 길을 잃었다. 큰일 났다. 어? 뭐지? <laughs> 야, 지금 너무 무서워서 지금 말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응? 아, 누가 이렇게 돌아다녀. 어, 이거. 우와! <laughs> 못 참고 목소리 나왔네. 어? 이상한 수도꼭지다. 야, 무조건 온다, 무조건 온다, 무조건 온다. 어? 뭐야? 왜 물이 채워져? 괴물, 괴물, 괴물 왔어, 괴물. 안 보이지 않을까? 이 정도면? 무라일체! Nice, nice. Nice! 아하! 오! 야, 멍청아! 아, 뭐야, 이거. 이걸 속네. 무라일체! 아이씨, 이건 아니지. 아, 눈부셔. 전등이다. 전등 있네. 저 무슨 수족관 같이 생긴 게 있는데? 이상한 전기 일렉트로닉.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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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와! 오! 야, 문 열어! 문 열어! 어! 꼬맹아. 아저씨 바쁜데 좀 떨어지면 안 될까? 아저씨 바쁘다니까, 꼬맹아. 아저씨 너 바빠. 아저씨가 살짝 바쁜데. 아저씨가 바쁜데. 아저씨가 바쁘다고 했지. 바빠, 바빠. 어? 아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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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뒤는 보고 뛰어. 뒤는 보고 뛰어. 아, 됐다. Nice. 어디야, 전기는? 찾다, 찾다, 찾다. 찾다!
This'll cut the power. That means all the lights are gonna be off.
오케이, 가자. 자, 기억력 싸움이야. 앞으로 쭉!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어, 안녕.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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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 어! 어, 됐다. 어, 태양권인 줄 알았어? 어? 아, 이거 친구도 있어? 나쁘지 않은데? 야, 친구까지 있대, 여기. 아, 이거 썸네일을 많이 봤어. 어? 어휴! 뭐야? 어? 카드? 너도 나처럼 공포게임 했니? 조심 좀 하지.
어? 어휴! 친구라며. 이거 귀신 안 보고 끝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입이 방정이지 그냥. 오! 지금 진짜 초절정 집중하고 있거든? 만약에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 이거 더빙할 거야. <laughs> 썸네일. 그렇지, 썸네일 잘 찍었다. 아, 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치, 저로 가야겠지? 잠깐만, <laughs> 잠깐만. 쟤 뭐야? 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왜 여기서 화장실 귀신이? 어이! 이 정도면 오로치마루가 날 싫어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소리를 지르는데 안 온다고? 아니, 저기 뭐 있어? 왜 저기 괴물들 정모하고 있어? 어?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아니, 왜 저기도 정모를 해? 다른 곳에서 해? 게임이 내가 쪼르바라는 걸 알고 있네. 자꾸 밸런스를 좋게 해줘 그냥. 저긴가? 근데 문제는 내가 길을 못 찾고 있다? 괴물도 안 보여 이제는. 이제는 다 무시해. 빨리 집 가라고. 또 여기야? 여기 몇 번째? 여기 몇 번째? <laughs> 와! 아, 니는 왜 자꾸 나오는 거야? 나 너랑 친구하기 싫어. <laughs> 여기가 길인 거 알려주는 건가? 아니잖아. <laughs> 아이템 필요 없다고. <laughs> 야, 오로치마루보다 너가 제일 많이 만났어, 이씨. 야, 만났다. 와, 요. 근데 이거 이상해. 나 유튜브로 공부했는데 왜 귀신이 이렇게 놀랬지? <laughs> 어? 나 이거 이틀 전부터 가슴이 쿵쾅쿵쾅한 거야, 이거 지금. 이거 한다는 생각에, 지금. 어, 겁나 무섭네, 이거! 아, 왜 글로 가? <laughs> 아, 이 정도면 괴물한테도 무시당하고 있잖아. 그래, 아까 저기로 갔거든? 나 뭐 저기로 가랬어, 아까. 귀신이. 아. <laughs> 몇 번째야, 몇 번째, 지금 여기. 아니, 저기 내 집이잖아, 저기가. <laughs> 아니, 배터리 5개 남아가지고 많다 이러려고 했는데 내가 길을 못 찾으니까 배터리 상관이, 오! 어어! 바로 옆방이었어, 이씨! 아, 이 소리야. 나 귀신 오는 소리인 줄 알았잖아. 씨, 귀신 오는 것 같은데? 어? 뺄까? 어, 올라오니? 아, 열렸다. 이제 집 가면 돼. 오! 왜 깨진 고글이야? 얘들아, 좀만 더 기다려줘. 밑에 있는 거 아니까 좀만 기다려줘. 썸네일 찍어야 돼. 얘들아, 그 아래 있니?
Nope.
어, 갔네. 어. 저 반짝이는 뭔가 뭐야 저거. <laughs> 난 가자. 애들 기다리겠다. 어, 진짜 아무도 없네. 야, 우리 이렇게 기다려줘야지.
<laughs> 와, 거기서 기다리고 있냐, 이 나쁜 사람들아. 와봐, 와봐. 야! 와봐라! 어, 왜 안 와? 왜 안 오세요? 야! 애들 안 와! 싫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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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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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너 유튜브에서처럼 여기 깔짝깔짝 찍고 싶었는데 안 와, 애들이. 너 오는 거야? 왔다, 왔다, 왔다. 너 여기 못 올라오잖니? 야! 아하, 이거 해보고 싶었어. 진짜 미안하네. 고맙다. 야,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야, 오로치마루는 진짜 말 안 듣는다. 너라도 해줘서 고맙다, 야. 잠깐만, 너 이거 기계 끄는 거 아니지? 야, 오로치마루 안 와? 야, 친구 좀 데리고 와줘. 마지막인데 그래도 같이 인사하고 가자. 야, 같이 인사하고 가자. 이? 화장실에서 네가 나 볼리볼에 공격했잖아. 나한테 그러는 거야, 너. 얼른 가, 그냥. 얼른 꼴도 보기 싫어, 그냥. 어쩌라고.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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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근데 이 죽었는데 막 깨진 구글 돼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좀 그런데. <laughs> 깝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다. 이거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나는 게 죽었는데 깨진 구글 변한다? 나 <laughs> 여기서 잘해야 된다, 랜드야. 아, 뭐야. 아, 괴물 오는 소리인 줄 알고 놀랬는데 밖에서 헬기 소리 들려가지고 괴물인 줄 알았어, 씨. 길은 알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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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나오지 않았다, 나오지도. 야, 임마. 야, 임마. 나오고 나서 해. 알았어, 나 좀 기다릴게. 알았어, 알았어. 아, 정말.
아니, 다섯 발자국 가서 다섯 발자국! 전자레인지 버튼 누르는 소리. 알았어, 층간소음 안 나게 할게. 고맙게는 뭘. 아니, 야, 가야지 사람아. 나 집 가자. 너 퇴근하기 싫어? 야, 오로치마루는 지금 퇴근하고 싶어가지고 나 안 잡으러 오잖아. 너도 뭐야? 너 출연 별로 안 해서 그래? 많이 한 거 같은데 이 정도면? 너랑 밖에 얘기 안 하고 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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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심장이 너무 떨려 아직도. 여기 숨어있는 거 아니지? 뭐야? 나이스! 멍청이들아, 난 간다! 와, 깼다 깼어. 못 깰 줄 알고 조마조마했는데. 오로치마루 퇴근해라잉. 나이스! 나이스! 절대 안 해요. <laughs> 아, 너무 좋다. 자, 이렇게 해서 더 클래스룸 깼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